건강 수명 100세를 향하여 슬기로운 건강관리법을 알려주는 방송. 안녕하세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의 저는 장민정입니다. 밤새 내린 눈이 도로에 얼어붙으면서 오늘 오전에는 곳곳에서 대형 교통사고가 잇따랐습니다. 또 보행길에 또 꽈당 넘어지는 사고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추운 겨울에는 이 빙판길 사고로 인한 척추 질환 발생 확률이 높은 만큼 더욱더 안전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고요. 지속적으로 허리 통증이나 이 다리 저림 같은 증상이 느껴지신다면요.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겨울마다 악화되는 척추 통증 비수술 치료법은이라는 주제로 방송 준비했고요. 무료 문의 전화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들 저희 쪽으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시청자 참여 방법부터 안내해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척추 건강을 위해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김욱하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5년은 푸른 뱀의 해라고 하는데요. 모든 분들이 이 푸른 뱀의 좋은 기운을 받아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전 오늘 방송을 통해서 겨울마다 악화되는 척추 통증을 해결하는 비수술적인 치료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김욱하 원장님과 함께 하시면서 허리 통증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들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뱀은 이 척추가 없다고 하는데 인간은 척추가 있어서 허리 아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렇다면 우리의 이 척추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 부분부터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척추뼈는 총 33개가 있는데요. 척추뼈와 척추뼈가 디스크와 뒤에 관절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하게는 뇌에서 출발한 신경들이 이 척추 내로 지나가면서 보호를 받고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신경들이 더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부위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표적인 척추 질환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대표 질환 두 가지를 꼽으라면 협착증과 디스크인데요. 우선 협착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척추 내로 신경이 다니는 통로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여러 퇴행성 변화 때문에 차츰차츰 좁아지면 신경이 눌리게 되고요. 그것 때문에 증상이 유발되는 병이 협착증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 주시면요. 지금 왼쪽에 보시는 두 화면이 정상적인 신경 통로의 MRI 영상이 되겠는데 좁아지게 되면 오른쪽의 두 영상처럼 되게 되는데요. 특히 허리 협착증의 경우에는 걸을 때에 허리와 양쪽 엉덩이와 다리가 당기고 아파서 걷는 게 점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질환입니다.
네.
다음은 디스크인데요. 정상적으로 있지 않아야 될 곳으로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눌러서 증상을 유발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 주시면요. 지금 노랗게 칠해져 있는 이 부분들이 크게 터져나온 디스크가 되는데요. 저것 때문에 정상적으로 편하게 지나야 될 신경이 눌리게 되면 특히 허리 디스크의 경우에는요. 한쪽 엉덩이와 다리가 너무 당기고 아프고 저려서 어떤 자세를 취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아서 무척 힘들어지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대표적인 척추 질환 살펴봤는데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이 증상이 조금씩 다르세요. 어떤 분들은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엉덩이 쪽이 아프다, 어떤 분은 다리가 저리다 하시는데 이렇게 통증 부위에 따라서 척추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도 짐작해 볼 수 있을까요?
네, 허리의 경우를 보면 요추 1번부터 천추 5번까지 여러 뼈들이 연결이 되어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어느 한 부분이 문제가 있어도 허리가 아프다.
어.
그래서 이 허리만 아픈 것만 가지고서는 어느 부위에 이상이 있는지를 좀 짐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리 쪽에 통증이 동반이 되면 추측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리의 바깥쪽으로 통증이 동반이 되어 있으면요. 요추 4번과 5번 사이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다리의 뒤쪽으로 통증이 동반되어 있으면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에 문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시청자분께서 꼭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허리가 아프지 않고 다리만 아픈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에도 척추 문제일 수 있다는 점은 꼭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다리가 아파서 다리 쪽의 문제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허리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점 한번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허리가 아파서 병원을 찾으면 수술하셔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가는 건 아니잖아요. 약물 치료, 물리치료부터 단계 단계 밟아 나가는 거죠.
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 지금 보고 계시는 단계별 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척추 질환은 이런 단계를 통해서 차근차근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시면 빨리 병원을 내원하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1단계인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도 그 증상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1단계 치료에는 약물치료와 물리치료, 운동치료, 신경차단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 1단계 치료로도 통증이 해결되지 않으면요, 2단계 치료인 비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증식주사 치료, 신경성형술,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소수이긴 하지만 이런 여러 치료들을 거듭 반복적으로 받아도 통증이 해결되지 않을 때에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3단계 수술적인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여기에는 인공디스크 치환술과 고정술, 유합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2단계 치료에 해당하는 수술하지 않고 허리 통증 치료하는 방법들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주사 치료 많이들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증식 주사 치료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까요?
네. 네. 손상된 인대나 힘줄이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치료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손상된 인대나 힘줄이 뼈에 부착하는 부위에 증식 주사를 투여하게 되면요. 혈액량이 늘어나고 그에 따라서 영양분 공급이 충분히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손상된 부분들이 자연적인 치유를 통해서 근본적인 해결이 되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증식 주사는 아플 때마다 맞는 주사는 아닌 거죠? 이 치료 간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증식 주사를 투여하게 되면요. 내 몸에서 스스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 염증을 스스로 치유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인대나 힘줄이 강화되어서 통증이 해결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간격을 4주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4주 간격으로 반복적으로 치료를 해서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사 치료만으로 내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을 좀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증식 주사 치료 특징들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치료 과정과 방법이 비교적 간단하고요. 그리고 가느다란 바늘만을 이용하기 때문에 흉터가 없습니다. 또한 부작용이 생길 여지가 비교적 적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은 치료라고 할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몸 스스로의 치유 능력을 이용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또한 큰 특징이 되겠고요.
네.
척추뿐만 아니라 여러 관절들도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적인 치료를 통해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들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한 치료이면서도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는 점이 좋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이런 분들에게 증식주사 치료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권해 주신다면요?
네, 손상된 인대나 힘줄 때문에 발생한 통증, 그래서 이제 근골격계 통증의 치료에 쓰일 수 있고요. 그리고 척추의 1단계 치료만으로도 통증이 해결되지 않을 때 이 증식주사 치료를 통해서 그 통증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 통증을 가지고 있는데 수술을 받고 싶지 않을 때에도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
수술을 받고 난 다음에 잘 지내시다가 통증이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에도 수술을 하지 않고 이 증식주사 치료로 그 통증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증식주사 치료받고 얼마나 좋아질 수 있는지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0대 후반의 어머님의 사례가 준비가 돼 있는데 팔 쪽이 어깨 쪽이 많이 저리셨는데 일단 진통제 드셔보시고 신경성형술, 신경차단술 해보셨는데도 효과가 없어서 그 다음 단계 치료로 증식주사 선택하셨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신 분은 이제 61세 어머님이신데요. 6개월 전부터 왼쪽 팔 어깨 쪽이 너무 아프고 저려서 힘든데 지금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1단계 치료, 약물 치료, 물리 치료, 그다음에 신경차단술, 그리고 2단계 중에서도 신경성형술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되어서 무척 힘드셨던 분인데요.
네.
이럴 때 이제 대체적으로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이분 같은 경우는 MRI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추 5번과 6번 사이에 디스크가 있어서 문제였던 건데요. 하지만 이럴 때 증식주사 치료가 좋은 치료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치료를 한 차례, 두 차례 거듭 받으시면서 통증이 정말 뚝뚝뚝 떨어진다고 말씀하셨고요. 6차 치료가 종료된 이후에는 통증이 하나도 없다고 일상적인 활동을 할 때 너무 좋다고 그렇게 만족해 하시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치료 단계 단계를 잘 밟아 나가는 모범생 환자였는데 증식주사 치료로 많이 좋아지셨고요. 다음 사례는 역시나 60대 후반의 어머님의 사례인데 몇 차례 시술을 받아보고 효과가 없어서 이제는 수술을 해야 하나 고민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68세 어머님이신데요. 5년 전에는 요추 3번과 4번 사이에 협착이 있어서 그걸 치료받았고요. 1년 전에는 요추 4번과 5번 사이에 협착이 있어서 치료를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가 계속 아파서 이제 고민이었던 분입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요추 4번과 5번 사이에 척추뼈가 앞뒤로 어긋나 있는 척추 전방전이증이 있는 것이 문제였는데요. 이럴 때 이제 이 전방전이증을 수술을 받아야 되나 고민을 하셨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바로 수술로 가지 않으시고 여러 다른 치료법들이 있다는 걸 명심하시면 좋겠는데 이분도 역시 증식주사 치료를 선택을 하시게 되었는데 치료를 한 차례, 두 차례 받으시면서 허리 통증이 차츰차츰 완화되었고요. 6차 치료가 끝난 이후에 현재는 처음 통증의 한 10% 정도만 남아있는 상태로 일상적인 활동을 하시는데 별다른 지장 없이 그렇게 잘 지내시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아, 얼마나 살 것 같으실까요? 이렇게 사례를 통해 들으시면서 아마 TV 보시는 여러분께서도 저거 내 얘기랑 비슷한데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그 허리 통증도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의 문의 전화 받아보겠습니다.